찾기야, 제목 찾기 얘들아. 그치? 이거는 사실 되게 쉬운 문제인 것 같았는데 나와서 사실 조금 의외였어, 선생님도. 의외. 어우, 발음도 잘 안 된다. 자, 일단은 일단 정답은 너네가 다 아니까, 그지? 일단은 우리 1번이라서 너희들이 아마 당황했을지도 몰라. 정답이 1번이라서, 그치? 보통 1번 답이 안 나오거든. 음. 하, 왜 그런지 볼까? 일단 두 단락으로 있어. 첫 번째 단락부터 가볼게. 자, 이런 진화생물학자들은 believe, 믿는다. Sociability, 사회성이 drove, 추진했다. 자, 목적어절이죠. 뭘 추진했냐? The evolution of our complex brains. 어, sorry, 모기가 있어갖고 지금. 우리 어떤 복잡한 뇌의 진화를 추진했다. 사회성이, 오케이? 어떤 화석 증거도 보여준대요. That as far back as 130, 130,000 years ago. 즉 13만 년 이전에, 그치? 대략 13년 전에 화석의 어떤 증거가 보여주기를 that 접속사절 it was not unusual, not unusual 하면은 usual이라는 의미겠지, 그치? 흔했다라는 거야. For Homo sapiens, 호모 사피엔스에게는 아주 흔한 일이었대. To travel more than 150 miles to trade, share food, and no doubt gossip. 자, 우와. 150마일 이상을 걷는 것은, 여행하는 것은 되게 흔한 일이었대. 호모사피엔스한테는. 교역하고 음식도 나누고 그리고 의심할 여지 없이 가십, 떠들기 위해서. 다 사회적인 어떤 그런 거죠. 그렇죠? 사회성. 자, unlike the Neanderthals. 네안데르탈과는 이제 다르게, 그치? Their social groups, 여기서 their는 네안데르탈이 아니라 호모사피엔스다. 그치? 호모사피엔스의 어떤 사회 그룹은 extended, 확장했대. Far beyond their own families. 자기네들 가족부터 넘어서, 그치? 가족보다 더 이상으로 확장했다. 자, remembering all those connections. 이러한 관계들을 다 기억하는 것은, 그치? 이 connection이 뭐냐면 who was related to whom, 누가 누구랑 연결돼 있고 where they lived, 어디에 살고 있고 그런 것들은 required, 요구했다. 즉 이것은 주어 동사 요구했다. 아주 상당한 어떤 생각의 능력을 요구했다라는 거야. 그치? 자, 여기까지 내용 한번 정리해 볼까? 호모사피엔스는 네안데르탈과 달라. 그치? 뭐가 더 강해? 네안데르탈보다 sociability. 본문 상단으로 찾으면 사회성이 강해. 그치? 사회성이. 응? 자, 우와, 이제 여기서부터 되게 길다. 그지? <clears throat> 힘들어. <laughs> 해석하려니까 힘들어. 잠깐만. 그래서 지금 어쨌든 키워드는 약간 사회성 이런 걸로 지금 가야 맞는 것 같아요. 사회성이라는 거는 얘 빼고 나머지네. <laughs> 가자. It also required wayfinding savvy. 자, savvy 하면 이제 어떤 뭐 요령을 말하는 거고요. 길찾기 능력도, 길찾기 요령도 이렇게 요구가 했대. 이런 것은, 그치? 아까 생각 능력뿐만 아니라 이런 사회 관계를 다 이렇게 기억하고 사회성을 그렇게 갖는 것은 길찾기 능력도 요구했대. 150마일을 간다며, 그치? 자, imagine, 상상해봐. Trying to maintain a social network. 자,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 얘들아, 왜 이렇게 C번을 많이 찍었니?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건 맞는 거지, 지금. 가로질러서 tens or hundreds of squares of miles of Paleolithic wilderness. 아주 Paleolithic는